성공적으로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는데, 대개 볼 때 성공하는 사람들의 기본 습관은 상호를 그냥 일방적으로 지어 쓰는 것보다는 많은 힘이 배가 되는 걸 봐왔습니다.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선생님, 상호를 작명하게 되면 정말로 사업이 잘 될까요?
일단 상호를 작명하게 되면 사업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불리해지면서 생기는 힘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사업주의 사주를 살펴서 사업주에 필요한 기운을 그 상호에 담아 짓게 되면, 상호를 쓰게 되면 명함이 따라 붙죠. 명함 혹은 이제 상호가 등록이 돼서 상호를 쓰게 되겠죠. 그럼 불리해지면서 기를 보강해 주는 겁니다. 기를. 물론 사주에 따라서 보강이 있고 누설이 있고 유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길을 보강해주고, 어떤 사람에게는 길을 유통시켜주고, 어떤 사람에게는 길을 누설시켜서 성공적으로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는데, 대개 볼 때 성공하는 사람들의 기본 습관은 상호, 이름 이런 것들에 대해서 꼼꼼하게 챙기는 걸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계획성, 준비성인데 그러한 기본에 우리가 인테리어도 있고 사업 자금도 있는데, 거기에 인테리어 비용에 포함해서 사주에 맞도록 상호를 지어준다 하면 상호를 그냥 일방적으로 지어 쓰는 것보다는 많은 힘이 배가 되는 걸 봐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법인상호를 하나 지어갔다가 사업이 번창을 해가지고 다음에 법인상을 또 하나 지러 옵니다. 그 다음에 또 법인상을 또 하나 지러 와요. 그 다음에 사업까지 들어가는 케이스를 제가 많이 봐왔고, 또 사업을 하나 냈다가 발전하고 성공해서 또 하나 내고 이런 케이스를 많이 봐왔는데, 그게 사주에 따른 기와 에너지, 그걸 갖다가 유통이냐 보강이냐 누설이냐 이런 기운을 넣어서 상호를 쓰느냐에 따라서 결과 차이가 좀 다르다는 것을 경험해 왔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계획하고 계시다 하면 인테리어 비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상호 정도에 조금 투자를 한다 하면 길게 가는 사업이 될 수 있다, 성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